자, 다들 탑승하시는 시간 즐겁고 편안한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 자, 양팔 벌려 뒤에 꽉 잡으시면 됩니다. 뒤에 안 잡을 거예요, 총각. 뭐 안 잡으면은 뭐 방법이야 있지. 안 잡는다 그럼 세게. <laughs> 자, 즐거운 시간들 함께 하세요. 가자. 일단 뭐 올라들 오셨으면, 야, 심지어 여기는 커플 패딩이네. 뭐냐 너. 야, 중학교 3학년. 이게 또 남자들 오빠들 많이 탔다고 이거 또 끼부리네. 야, 가디건 일로 와. 야, 할머니 가디건 일로 와봐. 얘 미쳐가지고 왜 자꾸 신나게 뛰어다니는 거야. 아니, 너네도 아까 전에 이거 타고서 <laughs> 계속 바닥에서 굴러다녔잖아. 쟤네 두 명 있잖아. 근데 왜 또 올라왔어? <laughs> 또 굴러다니고 싶었어? <laughs> 아, 굴러다니는 게 좋아? 알겠어. 야, 근데 가디건 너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 너 남자친구 있잖아. 그잖아. 그냥 편하게 너 오른쪽에 남자친구 없으니까 쟤를 집어 던져버려. <laughs> 왜 오른쪽에 어깨 내려가는 얘 던져버려. 일로 와. 야, 너가 저기로 내려가서 저기 불쌍한 남자 좀 구제 좀 해주자. 야, 어깨 파이네. 야, 그래, 밑으로, 밑으로. 아, 나 근데 저기로 가도 되나? 저기 총각들 같은데. 저기 총각들. 아, 그래도 쟤도 여학생인데 손이라도 내밀어줘요, 이 나쁜 사람들아. 아, 여자친구분이 있어요? 아, 다들 여자친구가 있는 거예요? 아, 어제 헤어진 분. 안타까워. 몇 살이에요? 저기 실내하시는 사람, 그쪽 몇 살이? 36이. 아우, 잡아주면 큰일 날 뻔했네. 띠동갑을 넘어버리네. <laughs> 아, 36. 아, 그럼 이번 타임 뭔가 안 맞는데. 지금 어떻게 여기 아가씨라고 하면은 저기 카메라 들고 있는 얘라도 줄까요, 제가? <laughs> 예, 제가 보내드려요. <laughs> 우리 저희 직원이긴 한데. 얘 방금 전에 제 째려본 거 맞죠? <laughs> 얘 굉장히 무서운 애인데 감당 가능하시나? 아, 나 진짜 이 중3들을 어떻게 하지? 야, 중3들아. 아니, 이렇게 바닥에 굴러다니는 게 좋으면 뭐하러 돈 내고 이거를 다. 불쌍해. 심지어 우리 직원들조차 무시하고 있어. 불쌍해.
아니, 여기 노스페이스 깜짝 패딩 이게 뭐 보호자예요? 다 도와주네 그냥. 왜 불쌍해서 그래요? 불쌍해서 도와주고 싶어요? 근데 불쌍해 하지 마요. 어차피 다음은 아가씨 차례야. <laughs> 어차피 다음은 아가씨야. <laughs> 올라왔으면 같이 굴러야지. <laughs> 아, 얘 또 떨어지네. 야, 얘 이 정도면 몸에 근육이 없는 거 아니야? 얘 종이짝이요. 들어가, 들어가. 자, 옆으로 넘어갑니다. 아, 나 진짜 맘 같아서는 전부 다 떨어뜨려가지고 청소 좀 해야 되는데 이 노스페이스 깜짝 패딩 이 사람이 문제야. <laughs> 틈만 나면 손 내밀어가지고. 아는 사이예요? 모르는 사이 아닌가? 왜 자꾸 도와줘요? 너무 불쌍해 보여요? <laughs> 불쌍해서 도와주는 거야? 불쌍해서 도와주는 거면 여기 칠가이 얘도 <laughs> 얘도 도와줘. <laughs> 너무 외로워. 아, 진짜 야, 한 번 도와줬다고 제 찝쩍거리는 거 봐라. <laughs> 야, 왜 그 언니 마음에 들어? <laughs> 그 언니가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 거야. 어이, 야. 언니 그만 도와줘. <laughs> 언니 도와줄 필요가 없는 게 얘네 아까 전에 제 거 탔었거든요. 아까 전에도 이러고 탔어요. 정확하게 이러고 탔어. 이러고 열심히 굴러다니다가 기계 멈추면 아무렇지 않게 저러고 또 앉아있고 <laughs> 이미지 관리하는 거 봐요. <laughs> 와, 나 근데 아, 나 여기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 남자 네 분이서 오신 건가, 이 자리들을 너무 이상한 데 앉으셨네. 여기 뭐 일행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둘둘 따로예요? 아니, 남자들 왜 앉아도 하필 저기 커플석에 앉아가지고. 솔직히 좀 그렇지 않아요? 왼쪽에도 커플이고 오른쪽에도 자르는 커플이고. 와, 나 진짜. 아, 나 근데 여기 니트 입으시, 오이, 뭐야 이거, 잠깐만. 혹시 아까 말한 여자친구가 옆에 계신 나이키 패딩 저분이었어요? <laughs> 아, 또 이럴 수 있죠. 자, 옆으로 넘어갑니다. 아빠가 죽여달래. <laughs> 아빠가 죽여달래. <laughs> 어머, 첫째 딸. 야, 딸아. 뭐, 너 여기 해병대 캠프 왔죠? <laughs> 불쌍하게 왜 그래? <laughs> 야, 근데 너네도 가족은 가족이다. <laughs> 손을 안 내밀고 모르는 사람이지. 아유, 뭘 잡아주고 있어. 아니, 저는 아빠한테 사주를 받아가지고 굴려버리고 있는 건데 그걸 왜 또 도와주고 있어? 뭐 주먹질 왜? <laughs> 화났어요? <laughs> 우리의 커플들.
아, 나 근데 여기 노스페이스 커플 패딩까지 입었는데, 아니 뭐 손이라도 내밀어줘요, 이 나쁜 사람아. 아니 이 남자 보니까 피지컬도 좋은데, 아니 남자친구가 듬직하게 생겼구만. 여자친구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 아닌가? 여자친구 맞죠? 그쵸? 아, 좀 손 좀 내밀어가지고 잡아주고 챙겨주고 그래야지. 아, 나 진짜 이런 듬직한 피지컬 머리 때렸어. <laughs> 와, 이런 나쁜 놈. 야, 이 나쁜 놈아. 어디 할 게 없어가지고 여자를 때려. 하긴 뭐 옆에 계신 분들도 이거 아무도 안 챙겨주는데. 나 여기 깜짝 롱패딩 입으신 분 아무리 봐도 너무 고독해 보여. <laughs> 요즘 말로 해가지고 되게 칠하시네요. <laughs> 칠가이시네. 어우, 밑에 사람들이 많아졌네. 아, 사람들이 많으면 뭐냐. 멋있는 거 한번 보여줘야지. 나와라 유진아. <laughs> 왜? 어이. 아, 저번에는 한쪽인 줄 알았는데 양쪽이라 그랬지. 아, 양쪽, 양쪽. 뒤로 밀는 거 보니까 양쪽이야. 야, 카메라는 진호야 너가 들어줘야 되지 않냐? 진짜 입에 물고 뛰라고? 야, 그거 괜찮은데? 입에 물고 점프까지.
자, 바로 입장하시죠. 올라오세요. 자, 저한테
어떻게 잘할 수 있지?
올라오세요.
너 몇 년 만에 타는 거야? <laughs> 1년 반. 야, 가운데 있는 친구가 원래 저희 직원은 아니고요. 옛날에 직원했던 친구여가지고 지금은 잘 못 뛸 수도 있어요. 원래 이 친구가 저기 뒤에 TV 보면은 저거 액정 박살난 거 있죠? 이 친구가 부순 거예요. <laughs> 점프 뛰어가지고 저기다가 박치기 한 거라고. <laughs> 보여줄 수 있지? <laughs> 자, 멋진 여자 마무리 점프 가죠. 자, 멋진 여자 멋지게 나릅니다. 자, 준비하시고. 야, 야, 왜 그래? 야, 이 사람아. 야, 거기 급식들 안 돼. 야, 창피해. 너 괜찮아? 유진아. 남학생들 너네 당황했어? <laughs> 갑자기 이모가 나타났어. 다리 힘 왜 풀렸어? 왜 그래, 왜 그래? 나 밑밥 다 깔아놨는데 창피하게. 뛸 수 있겠어? 뛸 수 있겠어? 어? 아, 원래 이런 거야? <laughs> 진짜 뛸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알겠어, 진우야, 나와. 자, 제대로 갈게요. 자, 마무리 점프 우리 막둥이. 자, 멋진 남자 멋지게. 자, 준비하시고 멋지게. 1, 2, 위로. 그치?
아, 나 근데 우리 지금 목숨 걸고 뛰는 건데 왜 박수를 아무도 안 쳐요, 이 사람들아. 진짜 이 나쁜 사람들아. 자, 고생들 많았습니다. 저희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나 근데 진우 이번에 좀 높게 올라갔다. 아우, 멋있어, 진우. 복귀할 때 되니까 점프를 잘 뛰네. 야, 저기 근데 중3 할머니 가디건 너 겨드랑이 안 가리냐 이거 다. 이 장난하나 진짜. 어디를 그냥. 내가 봤을 때 여기 깜짝 색깔 롱패딩 입은 이분이 제일 불쌍해. <laughs> 어이, 정확하게 가운데 꼈어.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거기 앉으셨어요? 앉고 나니까 뭔가 이상하죠. 출발하니까 왼쪽에도 더러운 커플이 있고 오른쪽에도 짜증나는 커플이 있고. 아, 나 이 사람들 그냥. 자, 마지막 우리 커플들. 우리 커플들 고생 많았어요. 아니, 여자친구도 안 잡아주고 본인들만 살겠다고 이러고 있는 거 고생들 많았어요. 여기 니트도 고생하셨어요. 옆에 남자친구 챙겨야죠. 그죠, 그죠? <laughs> 아, 어제 헤어지신 분. 아무리 봐도 속상해. 저희 월미도가 또 바닷가잖아요. 제가 정말로 걱정돼서 얘기하는 거예요. 안 좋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옆에 친구분 잘 말려야 돼요. <laughs> 잘 말려야 돼. 우리의 칠가 이 마지막까지 표정이 좋아. <laughs> 아, 나 진짜 이 22살 어떡하냐. 청소하고 끝내자, CJ들. 어머, 저분은 또 누구시냐? 어머, 누구세요? 왜 중딩이랑 가운데서 소꿉놀이야? 뭐 고스톱이야? 야, 갑자기 끌고 들어가. 아니, 데려갈 거면 똑바로 데려가야지. 옷부터 잡아당기네. 자, 이쪽에 우리 애기들도 전부 다 고생들 했다, 야. 이번에 이상한 것만 보고 갑자기 앞에서 이모가 나타나질 않나. <laughs> 자, 아무쪼록 고생들 많았고요. 자, 저희 여기까지만 합니다. 자, 기계가 멈추면 자리 주변 소지품 떨어진 거 있는지 확인 한 번씩 해주시고 탑승하실 쪽 반대쪽이에요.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